안녕하세요. 장난감의 새로운 짝꿍 하나입니다. 오늘 말은 바로 헬로 카봇 신제품 에반 프라임, 에반 프라임 최초 파는 곳입니다. 한번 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 있어요. 에반 프라임. 오, 이거 봐야겠어. 우와, 에반 프라임. 오, 에반이 원래 터닝메카드 장난감인데 유니티 카봇 시리즈에서 어, 두 대 자동차가 합체해서 최강의 순간 변신 카봇이 변신했는데요. 한마디로 터닝메카드 만든 곳과 카봇 만든 곳이 같거든요. 초일화 판타지 팩토리라서 아마 두 세계관을 합쳐서 하거든요. 아니면은 터닝메카드가 인기가 떨어져서 자, 어떻게든 살려보려고, 어떻게든 팔아보려고 하는 걸 수도 있습니다. 두 대 자동차가 합체, 영웅 변신, 에반 프라임. 오, 생김새는 그런데 색깔이 조금 아쉽네요. 색깔이 원래는 파란색인데 청록색이 됐어요. 좋아요. Dual magnet 시스템, 이거는 최초로 아닙니다. 왜냐면은 이미 듀얼 비스트카에서 보여줬던 거고요. 이번에 새로 나오는 원카트에서도 보여주는 거군요. 오, 또 새로운 게 나오나 보네. 에반 프라임. 저 에반 프라임이 있고, 어, 메타파이콘이라는 것도 있네요. 약간 피닉스 생겼는데. 자, 그리고 드라고닉스라고도 생기네요. 어, 머리가 두 개인 쌍두룡이네요. 어, dual magnetic 시스템이란, 어, 그렇죠. 자, 재밌는 거는 순수 기능 기술로 개발했다지만은 최초로 하지 않죠. 왜냐면은 최초로 하기에는 문제가 있는 겁니다. 왜냐면은 역시 다른 데서 했던 거를 그 시스템이기 때문이죠. 자, 그리고 언제 만들어진 볼까요? 야, 이천십칠 년도 팔월에 만든 완전 신제품이에요. 바로 며칠 전에 만들었다는 얘기잖아요. 우와, 게다가 이 물량을 보세요. 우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우와, 한 장식장을 다 에반 프라임을 채웠어요. 그만큼 어, 절실하단 겁니다. 그만큼 어, 많이 팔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좋아요. 자, 그리고 또 뭐가 있나 볼까요? 자, 여기는 산타페 에이스, 여기는 제트레, 여기는 킹 가이즈, 여기는 우가바 캡틴, 여기는 우가바, 여기는 호스테스 트루, 그리고 자, 여기는 크랭, 듀크. 신제품 메가볼드네요. 우와, 메가볼드다. 자, 그리고 비트런. 자, 이렇게 신제품을 여러 개 쏟아낼 때는 뭐가 급한 게 있는 거예요. 급해서. 자, 골드렉스 레스큐, 골드렉스. 어, 메가볼드 엄청 많네. 우와. 자, 프라우드 제트 여기 많이 있고요. 어, 미니, 어, 마이크로 카봇이다. 자, 이렇게 다양한 카봇들이 있는데요. 자, 산타페 에이스, 아반떼 프론, 소나타 아, 아티 태시, 아반떼 프론. 자, 스타렉스 댄디도 있고요. 벨로스터 스카이, 엑시언트 스톤도 있네요. 벨로스터 스카이 스와트도 있고요. 트랙카트 크렌, 스티아비, 프라우드도 있네요. 우와. 여기는 프라우드 제트. 어, 스타블레스 다 팔렸나 보다. 다이어 이엑스도 있네요. 우와. 여기 어딘가요? 바로바로 이마트 죽전점이에요. 필요하신 곳에서 구경하면 좋을 것 같네요. 바이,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빠이빠이 빠이빠이.